안녕하세요. 쌍용 렉스턴 어, 스포츠 어, 사륜구동 어, 추천 매물과 시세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실카티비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어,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께 어, 중고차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약 이십사, 오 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어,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량 외에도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차량의 차종과 또 희망 가격을 전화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적합한 중고차를 추천해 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관련 판매, 알선, 할부 어떤 것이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쌍용 어, 렉스턴 스포츠 어, 이 점 이 사더블유디 이 점 이 사륜구동 차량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가격별로 어, 이제 뽑았는데요. 자, 한 백사십 대가량의 차량이 있는데요. 어, 천육백구십만 원에서부터 어, 이제 에, 최고, 어, 이제 삼천만 원이 넘는 차까지 있습니다. 삼천삼백구십만 원까지 차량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어, 뭐 단계별로 자, 이천팔백구십 킬로미터짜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만 구천 킬로미터 되는 차량도 있고, 그 다음에 만 팔천 킬로미터 뭐 이렇게 삼천만 원대, 이천만 원대 이렇게 있습니다. 자, 다양한 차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가격대별로, 어, 키로수가 다양하다 이거죠. 어, 자, 제일 가격이 싼 거는요. 자, 여기 수동인데요. 천육백구십만 원부터 있습니다. 자, 아, 오토도, 어, 자, 십팔만 킬로 천육백구십구만 원 차량 있고요. 이렇게 시세들이 되어 있습니다. 자, 뭐, 어, 십, 십오만 킬로 이상 가니까 전부 천육백만 원, 천칠백만 원 이렇게 되죠. 자, 아, 이제 십사만 킬로 천칠백구십구만 원, 뭐 이 정도 시세다 하는 거를 보여드립니다. 자, 싼 거, 예, 저가 차량 시세를 한번, 어, 보여드리고요. 어, 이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예, 잠깐만요. 됐습니다. 자, 요거는 어, 수동인데요. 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수동. 자, 수동도 무사고 차인데요. 어, 수동도 괜찮으시다 그러면 사륜은 있습니다. 사륜의 수동입니다. 자, 하드탑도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자, 깨끗합니다. 차량은요. 수동도 괜찮으시다 하는 분들, 어, 뭐 저 이제 아, 번잡한 도심지가 아니면, 아, 이제 시골에 사시는 분들은 수동도 괜찮을 겁니다. 오히려 어, 이제 수동이 또 이제 장점도 있습니다. 예. 아, 뭐 엔진 블록을 사용한다든지 이럴 때는 또 장점이 또 있거든요. 어, 수동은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아, 주행 거리도 짧고요. 어, 이제 수동도 괜찮으시다 하는 분은, 아, 이제 안내해 드릴 테니까, 아, 이제 전화 주십시오. 내비게이션도 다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뭐 그런 대로 양호하고 엔진룸도 깨끗하죠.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다 있습니다. 사륜구동, 아, 자, 이제 조그 셔틀로 되어 있는 사륜구동 스위치입니다. 아, 뒤에 카메라 렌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잠, 아, 뭐 깔끔합니다. 뭐 짐 싣고 다닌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뒷좌석, 뒷좌석에 이제 히터 벤트입니다. 자, 수동, 수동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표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 이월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어, 최초 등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말씀드렸다시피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자, 사고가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요. 자, 뭐 실린더 헤드 개스켓 윗부분 엔진 위쪽에 약간 미세누유, 자, 오일 비치는 거 있다. 뭐 디젤차 십삼만, 십이만, 십삼만 탔는데요. 이거 소-, 세차 싹 해서 이거 점검 받았으면 안 나올 건데요. 자, 이게 양심적인 거죠. 이렇게 점검을 해드렸습니다. 자, 자, 천육백구십만 원 차량이었고요. 다음에 오토 한 대 알려드립니다. 오토입니다. 요거는 천육백구십구만 원 오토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어, 어드벤처입니다. 자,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어, sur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에, 내비게이션이죠. 자, 뒤에는 이게 어, 뭔지 모르겠네요. 이게 에, 확장형 어, 이제 에, 바닥 같아요. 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사진이 요거밖에 없어서 어, 자, 이것만 보여드립니다. 자, 성능 점검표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차량이고요. 십팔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아, 요것도 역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뭐 미세누유 오일 새는 것도 없고요. 자, 깨끗합니다. 자, 이것은 오토 차량입니다. 오토. 네, 오토입니다. 자, 또, 자, 버튼식, 네, 스마트 키도 되어 있고요. 보니까 이렇게 안내를 해 드렸습니다. 다음 차량 하나 더 볼까요? 천육백구십구만 원 십칠만 킬로 차량. 자, 요 차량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천육백구십구만 원, 요것도 천육백구십구만 원, 다 어드벤처입니다. 자, 이 차량 봅니다. 이렇게 천육백구십구만 원, 이천십팔 년 십칠만 킬로입니다. 이 차는 엔진룸 깨끗하고요. 어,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오토매틱 미션, 십칠만 구천 킬로 주행 차량, 이렇게 오토 조수석 시트, 어, 가죽 시트가 아주 고급 시트네요. 자, 뒤에 트렁크, 아, 적재함입니다. 뭐 깨끗합니다. 하이패스 내장, 룸미러도 하이패스 내장되어 있고요. 네, 블랙박스, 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토 헤드라이트 스위치를 포함해서, 네, 스타트 버튼, 아, 버튼식 스마트 키입니다. 후방 카메라고요. 내비게이션 정상 작동되고 풀 오토 에어컨, 뭐 크루즈 컨트롤도 되어 있고요. 뒷좌석 모습입니다. 앞좌석이고요. 이렇게 천육백구십구만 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표 보여드립니다. 자, 이천십팔 년 오월 차량이고요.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 차량입니다. 네, 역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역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아, 실린더 블록 오일팬, 아, 밑에 쪽, 엔진 밑에 쪽에 약간 미세누유, 어, 있다 하는 거 보여드리고, 자, 차량 상태는요, 저희들이 이제, 어, 또 자세하게 이렇게 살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대의 차량, 저렴한 차량으로 세 대의 차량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아, 뭐 이 차량들 외에도 필요하신 차량이 있다면, 어, 아, 이제 전화 주시면, 어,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어, 이제 고객님에게 맞는 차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는요, 가성비를 생각해서 중고차를 구매하시잖아요. 예, 이제 새 차를 사면, 어, 뭐 그런 거 없지만 가성비 생각해서 중고차를 구입하시는데요. 자, 가격대별로, 어, 품질이 이제 다르다 하는 걸 꼭, 어, 이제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어떤 분들은 무조건 가격은 싸게 성능은 최고로 이렇게 뭐 원하시는데요. 사실은 그런 차는 구하기가 어렵죠. 예, 왜냐하면 중고차는 가격에 따라서 천차만별입니다. 예, 예, 성능에 따라서 가격이 매겨집니다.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 주행거리, 또 사고 유무, 또 관리 상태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똑같은 차량이라도 똑같은 키로수라도 가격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저희들 같은, 아, 전문적인 그런, 아, 자동차에 관한 그런, 아, 이제, 지식이나 아니면, 아, 이제 식견이 있는 사람들이 이제 자동차를 이제 컨설팅을 해드릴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해드리는 겁니다. 자, 이 차량들 가운데서도, 이 차량들 가운데서도 다양한 가격대의 차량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천만 원대 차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백만 원대 차량, 그 다음에 이천삼백만 원대 차량, 자, 뭐 가격대별로 이천사백만 원, 그 다음에 이천오백만 원대 차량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천육백, 칠백, 팔백, 구백, 이천구백, 삼천만 원대 차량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다양한 차량들이 있기 때문에요. 연락 주시면, 아, 자, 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요 매물들은요, 수원단지의 실제 실매물의 실시세 가격입니다. 실시세니까 참고하시고요. 어, 이제, 어, 안내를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이십사, 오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